남북한은 해방 이후 좌우파가 분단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다. 분단의 역사적 상황을 두고 외세가 개입하여 분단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질적 역할은 분단의 축을 형성한 남북의 좌우파가 그런 역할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다. 흔히 좌파, 우파를 말하고 있는 것을 들어보면 좌파는 세계주의, 평등을 주장하고 우파는 민족주주의, 자유를 주장한다. 헌데 특이하게도 최근까지도 정치적 선전을 하는 것을 보면 북쪽에서는 민족을 강조한다. 남쪽의 좌파라고 말해졌던 정부가 있을 당시에도 민족이 강조되었다. 물론 날조사 속에서 제국주의 시대에 형성된 민족 개념을 투입하였던 것이긴 하였지만 북쪽은 좌파의 갈래로 극단으로 가더니 평등이 아닌 계급사회를 만들었고 남쪽은 우파의 갈래로 등장하다니 자유가 아닌 사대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남쪽의 좌우파를 형성시켰다. 북쪽도 물론 사대주의를 근간으로 한다. 최근까지도 북쪽의 일로 말해지는 통미봉남이라는 말은 북쪽이 미국과 통하고 남쪽을 봉쇄한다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역설적으로 남북의 사대주의를 적나라하게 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다. 남쪽은 그동안 외교의 기본으로 한미관계를 두고 있었었고 북쪽은 그러한 남쪽을 고립시킨다는 명목으로 통미봉남이라는 말을 만들고 또 남쪽에서는 외교 전략을 말한다는 것들이 그 이야기를 반복하고 한심한 현상들이지. 어떻든 남쪽의 좌파들은 뭐 좌파랄 것도 없지만 그들 역시 미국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한다. 아마도 남쪽에서 좌파라고 주장하는 것들도 미국이 키웠나 보지. 좌파는 국제문제도 평등이라는 요소를 투입한다고 하므로 국가 간에도 소위 호혜 평등 관계를 주장한다고 하는데 남쪽의 좌파라고 하는 측에서는 사대적 요소를 보이지 뭐 남쪽의 좌파는 이씨조선의 유파, 소중화주의의 찌꺼기가 아닌가도 싶다. 그렇다고 하여 우파라고 주장하는 것들을 보면 지난번에 좌파라는 애들이 등장해서 해방정국에서 해결되지 않았던 좌우익 논란을 지속적으로 전개하는 듯한 모션을 취하면서 깽판을 만들었기 때문에 헌법 가치를 수호해야 한다는 말들을 하기도 한다. 헌데 그것을 자칭 우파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사망 선고를 받은 신자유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시장경제와 자유민주주의를 죽도록 외치면서 소중화가 되겠다고 하는 면이 있다는 것이다. 헌법 가치를 말해서 헌법을 보니 웬걸 한국 헌법은 시장경제와 민주주의가 아니라 관리경제와 민주주의였다는 거다. 그러니 우파라고 하면서 헌법가치 수호한다는 것들이 한글 미해득자였다는 것이고 오직 미국 등지로부터 등장하여 현재 전세계를 엉망진창으로 만든 신자유주의라는 것의 신봉자로 되어 있는 형태로 과거 날조사의 소중화라고 말하면서 자부심을 가졌다는 병신들과 동일한 현상을 보여준다는 면이 있는 것이다. 또 헌법을 보니 남쪽은 삼일운동 정신을 계승한다고 하는데 삼일운동은 이것의 정신이 자주독립과 사회동포주의인 거라. 그런데 자주독립은커녕 우파라는 것들이 어떻게 하면 미국에게 종속되어 사는가 하는 것에만 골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면이 있었던 것이다.
이제를 골로 가는 길로 들어선 미국에게 종속되어 살려고만 하면서 자칭 우파라고 했으니 정신이 골로 간 애들이라서 골로 가는 공통점도 있었던 것이다. 또 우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이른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강조하는데 대한민국의 정통성이라는 것은 과거 해방 이후 남쪽만의 단독 정부를 수립하고 유엔에 의해 승인된 반도 유일의 합법정부라는 것이 있다. 헌데 남쪽의 우파라 자칭하는 것들 중에는 좌파의 특성을 발휘하여 내재적 접근을 하는 것이 있다는 거다. 북쪽도 국가라는 것이다. 국가는 합법적인 정부 조직의 인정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남쪽의 정통성을 지키자는 것들이 스스로 자살골을 투입하는 것임에도 이를 인식하지 못하는 멍청한 두뇌를 가졌다는 것이다. 또 자주독립정신을 강조하는 삼일정신을 몰각하고 이른바 우파라고 자칭하는 것들이 식민지 미화론을 펼치고 있으니 과연 저것들이 제정신을 가진 동물들일까 하는 생각이 든다. 또 민족을 강조하는 우파들과 달리 우파들 중에는 민족을 해체하려는 좌파와 동일한 특성을 보이고 있는 것들도 있으니 과연 특이한 동물원인 듯하다. 가치로 삼는 것들과 정반대의 길로 가다가 인생 종치게 하는 것이 동물원이기는 하지만 저 정도라면 해충만도 못한 것이 아니겠는가. 남쪽에서 우파로서의 특성인 민족을 중시하는 특성을 저버린 정신, 또 좌파로서 평등을 강조하는 특성을 저버린 정신, 자주독립 특성을 저버린 우파, 국제평등을 저버린 좌파, 헌법가치를 저버린 우파, 헌법가치를 파괴한 좌파, 글자 보고 의미도 모르는 좌우파. 이러고 보면 전부 반역과 매국이라는 화음으로 조화롭게 이중주를 펼치고 있으니 좌파와 우파를 넘어서 중용의 이치를 깨달은 것이 바로 저들이 아닐까. 동물이 중용의 이치를 깨쳤다니 가히 동물의 세계에서나 있을 수 있겠군. 아주 훌륭한 삶을 살아가시니 경하드리는 바입니다. 어떻게 제 정신을 차리고 살면 안 되십니까?